하나 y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 이동했습니다. 이 그래프가 원점을 지나고 있대요. 그럴 때 상수 A의 값을 구해봐라 그랬습니다. 자, 여기에서 이거 실수하면 아주 억울합니다. 자, y축 방향으로 A만큼 이동한다. 자, 그랬을 때 여러분 조심해야 될 건 점을 이동하느냐 도형을 이동하느냐 일 때 주의해야 될 게, 점을 이동하면 x축 방향으로 A만큼, 예를 들어서 뭐 A x, y, 자, 예를 들어 점이 있어요. 얘를 갖다가 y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했다. 평행이동했다. 그러면 점을 그대로 더해주면 되는데, 도형 같은 경우 도형의 방정식이 주어져 있어요. 뭐 y equal fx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. 이걸 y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했어요. 그러면 이때는 y 플러스 a가 아니라 y 자리에다가 부호를 반대로 해서 y 마이너스 a equal f의 x 이런 식으로 y 마이너스 a를 대입해 주셔야 됩니다. 자, 이 부분이 헷갈린 친구는 이 4번 문제 풀지 못했을 겁니다. 자, 역시 이 문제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? 이 아래 상황이에요. 이 유리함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식을 어떻게 바꿔줘야 된다고요? y 자리에다가 y-a만 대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나머지는 그대로 써주시면 되겠어요. 그래서 x 플러스 1분의 1 마이너스 3 됐죠? 자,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뭐라고요? 원점을 지난대요. 어떤 게? 이렇게 평행 이동한 그래프가, 이게 이 그래프가 원점, 즉 0,0을 지납니다. 자, 지난다는 말은 x에다 0 대입하고 y에다 0 대입하면 그 등식이 성립한다는 이야기잖아요. 그렇죠? 자, 그래서 이 식을 더 정리한 후에 대입해도 되고 그냥 바로 이 상황에서 대입해도 아무 상관없습니다. 자, 그래서 0, 0, x에다 0 대입하고 y에다 0 집어넣어 보겠습니다. 여기는 0 마이너스 a는 0 플러스 1분의 1. 자, 그럼 바로 이건 1이라고 쓸 수 있죠. 1 마이너스 3 이렇게 쓸 수 있어요. 정리해보시면 어떻습니까? 좌변은 마이너스 a고 우변은 마이너스 2예요. 한 번 더 써드려요. 네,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2. 자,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값 a는 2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됐습니까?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4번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. 됐죠? 자, 이렇게 해서 바로 6월 정리하는 확률평가 첫 페이지가 끝났습니다. 여러분도 아마 이 문제 푸는데 오래 걸리지 않았을 거예요.
자, 그 다음에 5번 문제 보겠습니다. 자, 또 함수가 나왔어요. 근데 수학2의 함수가 아니라 어떤 단어가 눈에 띕니까? 바로 연속이 보입니다. 연속. 그렇죠? 즉 미적분 논어서.